무슨 소풍을 또 산소공원으로 오냐? 그러니까 나 초등학교 육 년 내내 계속 여기만 왔는데 또 여기 올 줄 몰랐다. 설마 또 보물찾기나 하는 거 아니겠지? 보물찾기 안 돼. 상품이 공책이랑 볼펜이래. 소풍인데 교복은 왜 입는 거야? 교장 지침이래. 그게 문제가 아니야. 여기 일진 형도 엄청 많이 와. 아, 괜히 이따가 돈이나 안 뺏겼으면 좋겠다. 야, 빨리 퇴퇴. 재수없는 소리 하지 마. 말이 씨가 돼. 야, 니네 일로 와봐. 너 와보라는데? 의리 없게. 왜, 왜요? 얼마 있냐? 돈 없는데요? 뒤져서 나오면 십 원에 한 대다. 돈 없어요. 야, 넌 얼마 있냐? 오만 원이야. 야, 그거 내 돈이잖아! 제가 아침에 돈 잃어버릴 것 같다고 저한테 맡겼어요. 전 돈이 없어요. 오만 원이 몇 대냐? 야, 니네 뭐하는 거야! 와, 오크가 이렇게 반가울 때도 있네. 아, 니네들 이제 보니까 돈 뺏는 척하고 나보러 왔구나. 뭐야, 저 아줌마. 옆 학교까지 내가 얼짱이라고 소문났나 보네. 얼짱? 얼짱? 짱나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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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져봐. 니들 학교 선생님한테 뭐 하는 거야? 경, 경찰이다. 선생님 지갑에서 얼마 빼갔어? 이십만 원이요. 예쁘면 예쁜 얼굴 보기만 할 것이지 강도짓을 해? 이십만 원? 죄, 죄송합니다. 반띵! 응? 뺏은 돈 반띵 하자고! 가정쌤, 제가 원만 원 합의 봤습니다.
꺼져.
오.